오늘은 뭐 해볼까요?
아, 오늘은 환자분들이 아스피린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아스피린. 일단 아스피린 재밌는 약인데요. 혹시 미드 좋아해요? 미드? 조팝나무라고 한번 찾아보세요. 좀비가 생기면 어떡하냐. 일 차 세계대전을 알아야 돼요. 해열제로서의 아스피린 운명은 사실은 뭐 사라져버렸어요.
안녕하세요, 교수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잠깐. 제가 사과 하나 드릴게요. 벌써 오래됐는데 생각해보니까 항상 한혜성 선생님이 나한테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인사한 적이 한 번도 없네요.
네. 아.
어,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다시 시작할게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오늘은 뭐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, 교수님. <laughs> 아, 오늘은 제가 병동에서 있으면서 환자분들이 아스피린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예. 아, <laughs> 아스피린.
보통 아스피린을 먹고 오시는 분들 중에 진짜 이제 관련성이 있어서 먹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, 어, 진단받으신 게 연결고리가 없는데 왜 드세요? 라고 물어보면 어, 좋다고 들었어.
아, 음.
이거 먹으면 좋대 라고 하면서 들으...
아, 저도 많이 봐요. 미국에 있는 아들이 미국제 보내줬다고.
네. <laughs> 그래서 그 아스피린이 좋은 약이라고 듣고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에 대한 약간 오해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알고 있어야 진짜 아스피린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교수님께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.
음. 아, 음. 학생들한테 약을 가리키고 진료하는 방법을 가리킬 때 제일 활용하는 게 아스피린이에요. 아스피린. 혹시 미드 좋아해요? 미드?
아, 미드는 아, 저 한국말을 좋아해가지고 <laughs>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봅니다.
<laughs> 아, 제가 좀 엉뚱한 면이 조금 있는데, 아, 물론 이제 공상과학인데, 내가 있는 이 사회가 갑자기 워킹데드처럼 좀비가 생기면 어떡하냐.
네.
어, 좀비 사회가 됐는데 내가 갑자기 열이 나는데 약도 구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이 생각할 때 제가 늘 생각하는 약이 아스피린이에요. <laughs> 혹시 고수부지 가봤어요? 여의도든 아니면 한강변?
어, 네.
아, 그 핸드폰으로 한번 조팝나무라고 한번 찾아보세요.
네.
조팝나무. 이런 여의도나 고수부지에 제일 많은 관목, 그냥 키가 작은 꽃 되게 예뻐요. 하얀색으로 좁쌀처럼 팝업, 이렇게 좁쌀 튀긴 것처럼 꽃이 핀다고 조팝나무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워킹데드처럼 좀비가 있는 상황인데 열이 난다. 그럼 저는 그 조팝나무를 찾아서 껍질을 벗겨서 <laughs> 가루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.
음.
아스피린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나무예요.
음,
일단 아스피린 재밌는 약인데요. 아스피린이 변절자인 거 아세요? 치사하게 직장을 막 바꾸고 뭐 이런.
음.
<laughs> 그 일단은 두 가지 얘기 드릴게요. 아스피린은 아, 이름은 똑같지만 완전히 다른 약이다. 이게 첫 번째. 그걸 알려면 일 차 세계대전을 알아야 돼요. <laughs> 제대로 기록이 남아있는 것 중에 엄청나게 위험한 병으로 항상 내온 게 스페인 독감이에요. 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던 천구백십 년대 말에 전쟁이 끝날 때쯤에 스페인 독감이 확 돌았거든요. 그럼 전 세계에서 모인 군인들이 자기 나라로 갈까요, 안 갈까요? 그러면서 이제 전 세계에서 퍼져서 뭐 삼천만 명이 걸리고 죽었다 이렇게 되거든요. 왜 죽냐면은요, 바이러스는 사람을 안 죽여요. 독한 바이러스 아니면. 근데 스페인 독감에 걸려서 사십 도 이상 열이 나면서 면역 체계가 떨어지면 폐렴 같은 이 차 감염이 생겨서 죽는 거거든요. 근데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사십 도 이상이면 면역 체계가 엉망이 되는데 삼십칠 도, 팔 도 미열일 때는 오히려 면역세포가 활성화가 되거든요. 아스피린을 먹고 열이 떨어지면 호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스피린을 구하려고 막 난리가 났고, 그래서 이제 명약이 됐어요. 그때 아스피린이 바로 열을 떨어뜨리는 해열, 염증을 떨어뜨리는 항염증 효과로 유명해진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에서 아스피린이 필요하다고 막 해열제로 쓰고 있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 이제 스캔들이 하나 벌어져요. 감기 걸리고 열날 때 제일 고생하는 게 애들인가요? 성인인가요?
애들.
어, 애들이죠.
네.
어린애들 열날 때 부모님은 막 이제 힘들거든요. 그리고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베이비붐이 되면서 애들은 굉장히 많이 태어나는데 열나고 그러면 열, 아스피린을 먹었더니 갑자기 간이 망가지면서 <laughs> 죽어요 막. 어, 이거 먹미 하고 연구를 해봤더니 뭐 idiosyncrasy라고 일종의 과민 반응 비슷한 건데요. 레예라는 학자가 레예 증후군 해서 십오 세 미만에서는 아스피린을 먹으면 간이 망가진다, 이런 게 있으면서 사람들이 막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때, 그때 경쟁자가 나타났어요. 지금 맨날 나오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, 타이레놀, 그 다음에 이부프로펜, 에드빌이라고 돼 있거든요. 지금도 미국 가면, 영국 가면 약국에서 파는 거 중에 타이레놀, 아드빌, 물론 이제 상품명이긴 한데 아세트아미노펜 성분, 이부프로펜 성분이 그때 딱 치고 들어왔어요. 우리 건 애들한테 안 위험해.
그리고 속도 좀 덜 쓰려요. 그럼 사람들이 뭘 쓸까요?
당연히 새로 나온 거.
그렇죠.
네.
아스피린은 점점 점점 안 쓰고 아세트아미노펜이나 이부프로펜 제제를 쓰면서 항염증 해열제로서의 아스피린 운명은 사실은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 운명을 다하고 사라져 버렸어요. 근데 변신을 하죠. <laughs> 변신을. 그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 기대 여명이 육십 세를 넘기 시작하면서 고혈압, 고지혈증 오래되고 육십 세가 넘으면 동맥경화 때문에 심장병이 생기거든요. 근데 심장병이 생기면 동맥혈전, 심장혈관이나 머리혈관에 피떡 같은 게 갑자기 생겨서 나빠지는데 다른 이유로 아스피린을 먹었던 사람은 덜 죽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그러고 막 연구를 해보니까 아스피린이 항혈소판, 그러니까 피떡을 억제하는 효과가 발견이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심장약으로서 아스피린 연구를 해봤더니 너무나 좋은 약인 게 돼서 무조건 먹어야 된다. 이게 결정이 된 거죠. 해열, 진통, 염증을 억제하는 아스피린은 오백 밀리그램을 하루 세 번 먹는 게 적절 용량이에요. 오백 밀리그램 하루 세 번. 그럼 천오백 밀리그램이죠. 심장약으로서의 아스피린은 베이비 아스피린 백 밀리그램만 먹어도 오백 밀리그램 하루 세 번인 천오백인데 백 밀리그램 한 번이니까 거의 십오분의 일이에요. 그 정도만 먹어도 심장약으로서의 효과가 있다. 이게 이제 핵심이에요, 핵심. 이 아스피린을 두 개를 분리하는 이유는 뭐냐면은요, 그 아스피린은 얼굴 두 개 가진 성향이 염증약, 진통제, 심장약도 있지만 심장약도 동전의 양면이 있어요. 혹시 일 차 예방, 이 차 예방 아세요?
네.
어, 뭐 이거 의료진은 알죠?
네.
일 차 예방. 결국은 심장약이기 때문에 심근경색, 뇌졸중, 중풍이라는 병이 생기지 않게 하는 목적이 일 차 예방. 아직 그런 병 안 생겼어요, 심장병. 근데 병이 생겼어요. 그럼 또 재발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재발을 하지 않게 병이 생긴 다음에 쓰는 게 이 차 예방. 근데 그 일 차 예방 목적의 아스피린과 이 차 예방 목적의 아스피린이 또 완전히 다른 약이에요. 이 코로나도 그렇고 아스피린도 그렇고 요새 의료기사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 의료기사를 먹고 뭐 제일 대표적으로 아스피린 칠십오 세 이상이 먹으면 오히려 위장관 출혈로 위험, 이 기사를 이제 해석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일 차 예방과 이 차 예방을 꼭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.
오늘은 어, 아스피린에 대해서 엄청 명쾌하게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진짜 딱 정리해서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 복잡하고 또 오랜 기간에 여러 역할을 해온 아스피린에 대해서 엄청 명확하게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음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